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인민통계연구소에서 양세찬 동지를 남조선 중국집 배달원으로 투입시키라는 명령을 받았디. 이제부터 상황극으로 량동지를 테스트하겠어. 틀리는 거 있으면 내가 바로바로 찝어주겠어.
알, 알겠습니다.
시작하라!
또르릉, 또르릉. 예, 조다 중국집입니다.
아, 여보세요?
네.
아니, 짜장면 한 그릇을 시켰는데 오 분이 지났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예요?
아, 죄송합니다. 워낙 배달이 많이 밀려가지고.
가나시기야!
왜 그렇습니까?
남조선 배달부는 진실을 말하지 않아!
예, 출발했어요.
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! 야, 이 갓나시기야!
왜 그렇습니까?
남조선 배달부는 이렇게 평범하게 오토바이 타지 않아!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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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
왜 그렇습니까?
갓나시기야! 남조선 배달부는 두 손으로 운전을 하지 않아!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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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디, 저디! 어이, 저디! 아이.
아, 잠깐만. 띵동, 띵동. 왜 그렇습니까?
갓나시기야! 남조선 배달부는 초인종을 누르지 않아!
쿵쿵쿵.
그렇지!
쿵쿵쿵.
어이, 누구세요?
예, 식사 왔습니다.
야, 이 갓나시기야!
왜 그렇습니까?
남조선 배달부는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!
쿵쿵쿵.
누구세요?
자, 자,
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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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디 잘하고 있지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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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자, 자, 예.
좋았어. 자, 누구세요? 자, 들어오라!
아, 자, 여기 중요리가 여기 짜장면, 요거 단무.
갓나시기야!
왜 그렇습니까?
남조선 배달부는 그릇을 빼줄 때 이렇게 정성스럽지가 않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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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자, 짜장면 드시고. 아, 됐습니다.
자, 얼마요?
네, 사천 원이요.
아, 사천 원. 자, 만 원짜리 드릴게요.
예, 잠시만요. 잠깐만, 오천 원짜리 한 장, 천짜리. 여기.
갓나시기야!
왜 그렇습니까?
남조선 배달부는 딱 맞게 돈을 갖고 다니잖아!
아유, 진짜.
그래서 꾸러미디, 꾸러미. 그렇지. 디테일이지, 이게 디테일.
오천 원짜리 하나, 천짜리 하나.
자, 좋습니다. 좋았어요.
예, 맛있게 드세요.
야, 이 갓나시기야!
왜 그렇습니까?
남조선 배달부는 짜장면 하나 시킨 사람한테 이렇게 잘 먹으세요라고 얘기하잖아!
어휴, 한 그릇 시키고 예명할. 어휴.
이리 와! 이리 와! 좋았어, 양동지. 이제부터 양동지를 남조선 배달부로 투입시켜놨어.
알겠습니다.